집어넣어. 네, 여러분, 여기는 왜목마을 콘서트 해수욕장입니다. 아하, 이 갈매기들이 빵을 좀 주고 있어요. 우리가 이 빵을 먹고 난리를 칩니다. 저렇게 달라고 말을 하겠죠? 배고파요, 빨리 주세요 엄마. 아, 배고파요, 외로워요. 그래요. 지금 그렇게 말을 할 거야 지금. 저. 야, 자기네끼리 말이 통하는 게 있을 거야. 요놈이 대장이구나. 오야봉. 엄마, 아빠. 아, 그렇지. 저놈 봐라. 어이구, 야.
먹고 살라고.
먹고 살라고. 아이고.
야, 원해.
자, 요쪽. 그렇지. 많이 먹고 빨리 임신해라. 오늘 밤 임신하십시오. 아이고, 이 갈매기들 봐. 나만 줘, 나도 줘. 아니 왜 나만 가지고 그래. 나도 좀 줘. 이 잡놈아. <laughs> 지랄을 떨어라.
시끄러운가 봐.
이런 개새끼 저거. <laughs> 이끼. 여러분, 우리 왜목마을, 여기, 요거.
누가 안 먹었어? 요거.
자, 아이고, 잘 먹네 빵.
쟤도 하나 줄까?
그래, 요거, 요놈. 자, 아이고, 잘 먹네 요것들. 자, 갈매기들. 자, 아이고, 우리 갈매기들 잘 먹네. 우리 애들, 우리 새끼입니다, 국민 여러분. 어? 아유, 예. 싸우지도 말고. 자, 우리 왜목마을에서 우리 갈매기들한테 밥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. 자, 오늘 8월 5일입니다. 야, 좋아, 아주 좋아. <laughs> 어, 요건 날로 왔네. 이야, 날씨 맑아요. 시원하고 좋습니다, 여러분. 아이고, 예, 네, 예, 너무 좋아요. 아하. 아, 그렇지. 잘 먹고 쌍둥이의 나라, 이 나라를 진짜 지켜줘라. 어허. 좋아, 아주 좋아. 너는 말해 너. 아, 참 오늘 여기가요 정말 좋습니다. 여기 좀. 야. 아름다워요. 여기 너무 행복해요. 아유, 시원하고 좋습니다. 예. 예? 아주 그냥 시원하고 좋아요. 누가 잘 왔어. <laughs> 쓸어버려.
<laughs> 에이, 요놈들 요거 내 새끼들. 에이, 이 나라를 지켜다오.
부르는 거 봐.
이거 봐라, 이거 봐라, 요놈. 이거 날라치기, 업어치기 절반 금메달입니다. 금메달. 우리 갈매기들 업어치기 금메달.
얘는 끝내주네.
여러분 감사합니다. 왜목마을에서 인기 연예였습니다. Thank you very much. 여러분 건강한 여름 되십시오. 차렷 경례. <laughs>